Far away, you're my sunshine. 버섯 투게더 무한으로 즐겨요. 자석 부스터 무한으로 즐겨요. 부스터 자석. 이 오른쪽에 주황버섯 보이죠? 이 메이플 M이라고 써져 있는 이 콜라보 카트를 이 친구가 오늘부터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칠 일 동안 랭크전 완주, 그냥 완주 한 번씩 칠 일 동안, 그러니까 총 일곱 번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일곱 번을 하면은 이런 걸 준대. 이 이벤트 한번 같이 보고 들어갈게요. 자, 보시면은 가슴 뛰는 새학기 선물 이벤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벤트 기간 동안 칠 일 이상 완주, 그러니까 일곱 번 완주하면 된다는 거예요. 주황버섯을 타고 일곱 번을 뛰면은 아이패드PRO11 준다고 하네요. 지에스 만원이랑. 그래서 여기서 아마 뛰면은 한 칸이 채워질 거야. 오늘 이월 이십이일이잖아. 홍진호 데이에요. 이 그냥 한 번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카트의 능력은 독파리를 들고 나왔어. 능력 보면은 독파리 명중시 그냥 물파리를 맞추면은 슈퍼 쉴드가 나와서 이걸로 부스터를 치고 올라가는 거야. 중간 순위에서 쉴드가 계속 없어가지고 지금 무과금 카트나 과금 카트들이나 다 옛날 카트들은 죽어버렸잖아요. 중간 순위에 쉴드를 얻을 수 없으니까. 부스터랑 자석을 사용하면 높은 확률로 또 쉴드가 나오고, 계속 자석 부스터 자석 부스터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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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그냥 쉴드? 아니 부스터 쉴드.
그래서 올라가라 올라가라 버텨라 버텨라 올라가라 버텨라 올라가라 버텨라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어, 자석 쓰니까 이거 자석 부스터처럼 높은 확률 터졌고요. 뭐 이렇게 또 명중시에 효과가 있었으니까 어, 명, 아, 그래서 뭔가 뭐 나왔던 것 같은데 방금? 아직 머릿속에 구체적으로 이게, 어, 이게 딱 정해지진 않은 것 같아. 물파리 맞추고 맞추면 부스터 나오고 이렇게 사 등. 휴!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자석 하나 생겨나서 앞에 막 자폭 터지고 난리가 나가지고, 어, 야, 자석 삭제된다. 조심해야죠. 고릴라가 신이 났어요. 부스터 치고 계속 달리는데 입을 막아줘야겠어. 고릴라는 방어 능력이 없거든요. 너 근데 뭐 어떻게 막았냐? 번개 맞아! 바로 물파리 내놔 내놔. 번개 하나 더. 야, 내 앞에 히드란데 얘들아? 야, 앞으로 절대 가면 안 되겠다. 절대 가지 말고. 간다리 자석 간다리 간다피야. <laughs> 야, 마지막에 슈퍼 쉴드가 계속 나와. 물파리 던지고 번개 일부러 맞고, 지금 막 슈퍼 쉴드 자석 부스터 자석 뭐 이렇게 계속 올라갔네. 뭐야, 피자 카트처럼 사용이 되는데요 님들? 하루에 한 판이면 된다고 여기 이벤트 내용에 써져 있었는데 새로 고침 갈겨보겠습니다. 아, 완주 완, 완료라고 이렇게 뜨네. 딱 한 판만 뛰어도 이렇게 뜨니까 반까지 어, 이 사이면 좀 신경 써주셔서 하면 좋을 것 같아. 통통이야 얘? 어, 엄청 근데 나 화로회라고 부르고 싶은데? Far away you're my sunshine. 버섯 투게더. 버섯 구이 해버리기 바로. 나 자꾸 일 등 욕심낸다 이 버섯으로. 아우, 막아버리기. 어우, 뭐야. 야, 미사일 소리 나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퓨 하고 들어와버리네. 로보 팬더가 일 등이네요 지금. 팬더, 팬더스, 팬더스, 팬더스. 맞아주세요, 팬더.
어, 불미사일 좀 많이 맞아서 힘들어 보이시는데? 나도 번개 맞을래. 일부러 맞아야 되는 그런 버섯이야. 야, 근데 나 <laughs> 불버섯 됐는데? 이러면은 자석 챙겨가지고, 그지? 여기서 또 슈퍼 쉴드까지 하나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또 물 맞으면은 또 이런 상대도 일부러 맞았으니까 템 잠가주고요. 에이. 이렇게 계속 달리면서 번개 일부러 맞아 맞아 두 번 맞아. 번개 맞아서 템 만들어주고, 그렇지. 이렇게 슈퍼 쉴드 상단에서, 그쵸? 예, 코너링 딱 돌면서 바나나 슈르르르르 번개 일부러 맞아주고요. 미사일 막아주고요. 이거를 이제 또 물파리를 뭔가 뭐 어떻게 돼가지고 맞추면은 슈퍼 쉴드가 나온다고 했죠. 부스터 쉴드입니다. 근데 나 오지게 때려요. 어, 버섯 확대한다 이 사람들. 버섯 확대. 버섯 확대한다. 버섯 때린다 이 사람들. 안돼! 내 슈퍼 쉴드를 꿀파리 속에서 버리다니. 슈퍼 쉴드 생길 수 있는 기회였는데 절호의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laughs> 야, 근데 버섯한테 바나나 나오니까 좀 이상하긴 하다. 이거 봐, 바나나 뭐냐? 구름 어디 가고. 어제는 돌고래 바나나 탔을 때 구름 오지게 나오더만. 우주선 빨리 가 이 돼지야. 그만해. 슈퍼버스터 쓴다. 막아버리기 블로킹. 누가 버섯으로 러너하래. 아니 이거 러너로 하는 카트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내가 러너를 하고 있냐? 이상한데. 개인전은 왜 이런 곳이죠? 어지럽네요. 근데 뭔가 조금 게임을 내가 느리게 보고 있는 듯? 앞순위가 약간이 좀 빨라 보이는데? 번개 주면 히드라만 신날 거 아니야. 일단 히드라 신나게 만들자. 뒤에서 돌고 히드라 신나게 만들고. 지금 좀 게임 길게 보죠. 독, 독 맞추고 맞추면은 나오고 가장 <laughs> 뭐 이런 건가? 뒤에서 뭐 악마 들어오면은 그때 하나 날려주고, 번개 맞으면서 하나 날려주고, 누군가 맞았다면 그 사람도 쉴드가 없으니까 맞았다는 거라. 막아 막아. 일 등 파리 안돼. 일 등 미사일 안돼. <laughs> 안돼. 괜찮아. 자석 있어. 괜찮아. 좋아요. 사 등에서 부스터. 내 옆에도 내 옆에도 버섯이라니. 뭐 여기 버섯 추가요. 버섯 추가요. 즈쟁 파리 동시에 날려버리. <laughs> 템 잠가버려. 템 잠가버려. 도망가 도망가. 잠갔어 잠갔으니까 도망가. 쉿. 독파리 하나 더 들어올 수도. 지금 뒤에도 악마 걸려가지고. 야, 버섯 올라간다. <laughs> 버섯 이렇게 하는 거 맞음? 이거 맞음? 몸싸움. 몸싸움. <laughs> 몸싸움. 내버리기. 번개 일부러 맞아. 파리 날려버려. 잠가버려. 자, 일 등을 일부러 주고 있어야 돼요. 주고 있다가 땡! 게이드? 게이득이죠? 게이드. 바리게이트가 또 들어가서 불 하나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정말 불안한 순위죠. 바리게이트가 떨어졌기 때문에 마강! 버섯 지금 바나나를 하나 썼어요. 빨간색 쓰면서 달리는데 일 등 공격이 하나 더 들어가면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요렇게 말이죠. 일부러 맞아. 야, 바리게이트를 조심해라. 아이고, 이 사람 뭐야? 바리게이트 맞은 거야, 안 맞은 거야? 야, 절대 구름을 주지마. 구름 절대 주지마, 쌤. 인생 망했는데? 아닌가? 아직 괜찮나? 아직 괜찮나요? 아직인가요? <laughs> 사 등 한 것 같... 오케이. 고릴라가 일 등인데 어차피 고릴라는 몇 개 툭툭 맞으면 죽긴 해요. 아! 자폭 이거 변수인데? 변수? 마지막 템. 번개? 이러면 히드라만 신나잖아. 히드라만. 신이 난 히드라를 이용해서 가버리기! <laughs> 마지막 전략 어떤데? 전략 지렸지. 번개 일부러 줘서 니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면서 황금자석 머리끄댕이 잡혀가지고 뒤에서 난리 부르스를 쳐라. 나는 그냥 그때 올라가 버리겠다. 자, 그런 전략이었죠. 자, 자석에 부스터를 들고 있어요. 이 자석엔 부스터가 지금 두 개 이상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쉴드도 두 개예요. 막지마. 아, 독성물파리네. 막았어야 됐네. 아, 막았어야 됐어. 헐, 근데 앞에 난리 났는데요. 난리 난 걸 이용해서 <laughs> 야, 앞에서 난리 난 걸 이용해서 이 등 했다. 템 잠겨가지고 부들부들하고 있었는데, 와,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방금 악마가 걸렸잖아. 그리고 이제 독성물파리가 누구한테 나왔냐면 여기 뒤에 있는 주황버섯님한테 생겼거든. 버섯이 이, 삼 등이야. 그러니까 사용해서 맞추면은 슈퍼 쉴드가 나오니까 쉴드 하나 챙겨서 그렇게 올라간다는 마인드, 그런 마인드로 지금 podium을 찍어내고 있어요. 어, 피자헛을 황금자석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석을 땡겼는데 그 땡긴 사람이 죽어버리면 힘이 빠져. 무슨 말인지 알죠? 저스티스 뱀파이어처럼 전지적 자석 시점, 전지적 피해자 시점, 전지적 피격자 시점이야. 그 사람이 앞으로 가주느냐에 따라서 빨려주고 안 빨려주고 이 가속력을 받는 건데, 이 버섯은 내가 독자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 지금 쉴드 하나 쓰면서 치고 나갈까? 이 컨트롤이 가능해. 컨트롤이 되냐 안 되고의 차이를 약간 그 자유도를 좀 나눠준 듯? 무과금한테도 너도 랭크 스퍼트 뒤에 있다가 좀 많이 맞아서 힘들었잖아. 그러니까 부스터 챙겨가지고 그렇게 한번 올라가 봐라. 그래서 전략은 이렇게 먹고 가는 겁니다. 근데 뭐를 먹어야 되냐? 부스터랑 자석을 먹어야 돼요. 또 날려. 맞추면은 슈퍼 쉴드가 나올 수 있었는데 번개 맞아. 그러면 또 날려. 그러면 슈퍼 쉴드 생겨. 근데 무섭다고 하면 쉴드가 있어요. 그러면 자석 챙겨. 부스터 챙겨. <laughs> 그럼 쉴드 무한 리필이야. 뒤에 있으면 돼 그냥. 뒤에서 <laughs> 놀다가 살짝 각 봐가지고 자석으로 역전 봐주는, 부스터로 역전 보는. 저는 이제 쉴드가 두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는 어차피 악마 한번 떨어지거나 번개 떨어지면은 일 등은 금방 잡혀요. 왜냐면 휘파리가 날아가니까. 그리고 뒤에서 악마가 들어왔는데 갑자기 웽 하고 날라오는 소리는 버섯이 쏜 겁니다. 버섯. 버섯이 저한테 독파리를 날린 거기 때문에 그거 체크해주시면 좋아요.
버섯이 쏘는 그거다 라고. 얼무 이상하게 떨어졌는데? 자, 각 한번 잡아볼까요? 각 잡어! 각 잡어! 각 잡어 티비! <laughs> 버섯으로 각 잡어 티비! 부스터랑 쉴드가 계속 나온다니까? 약간 무한리필이야. 버섯 무한리필. 명륜 진사 버섯. 무한으로 즐겨요. 자석 부스터. 무한으로 즐겨요. 부스터 자석. 바로 슈퍼 쉴드까지 서비스로 해줍니다. 자석으로 역전 한번 싹 보고 싶긴 한데 난리가 났죠잉? 바로 버려. 뿡. 자석 미사일 날라가. 가 가장 가장. <laughs> This is 개복치 버섯. 네, 개복치 버섯 전골 시키신 분 어떤 손님인가요? 에일리언 개복치 버섯 전골 누가 주문하셨죠? 배달 성공했습니다. 맛있네요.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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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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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